생각보다 일찍 나왔네.
더 갇혀있길 바라신 거 알아요.
나오자마자 또 미행이라도 시작한 거야?
말씀 좀 물을게요. 여기 단골분이셨던 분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얼마 전 사고로 돌아가신 남성분이요.
나를 감옥에 쳐넣었으면 내가 뭐 무서워서 도망이라도 칠 줄 알았어? 착각하지 마. 윤영길 보관하면서 가방 찾아갔지. 카메라 아주 잘 지켜있더라고. 그 가방 안에 살인 증거가 들어있으니까 당신이 먼저 선수 친 거 아니야? 아니야!
궁금하면 찾아내 네가.
혹시 그분이 여기에 자기 물건 같은 걸 맡겨놓은 게 있을까 해서요.
아, 진짜 오셨네요. 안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는데.
네?
그 죽은 양반이요. 그날 무슨 변덕이 불었는지 나한테 이상한 말을 하나 했거든요.
무슨 말이요?
손님 나이의 여자분이 찾아와서 자기가 맡긴 물건을 찾으면 지 물건 내주라고요. 선물이라고요.
선물이요?
예. 잠깐만요. 어서 오세요.
아니 이게 누구야? <laughs> 나 깜짝 놀랐네.
안녕하세요, 교수님.
남주환이랑 강 교수랑 서로 엮여 있어. 조심해야 돼.
집이 이 근처에?
아니요.
아 근데 어떻게 이런 데를 다 알고 찾아왔어?
아, 가끔 음악 들으러 와요.
아, 앉아. 뭐 좀 마실래?
아니요, 제가 지금 막 나가려던 참이어서. 사장님, 저 다음에 다시 올게요.
예? 벌써 가시게요?
아, 집에서 급한 전화가 와서요. 음악은 다음에 다시 들으러 올게요.
예.
죄송해요. 먼저 가보겠습니다.